안녕하세요. 김승현 트레이너입니다. 자, 이번에는 핏분의 스피닝 자전거를 가지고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스피닝 자전거를 하면서 보통 좀 단조롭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업앤다운 운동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자, 양발을 잘 껴주시고, 제가 전에 소개해드렸던 제일 기본적인 자세. 자, 앉은 상태에서 양손으로 앞에를 잡고 편안하게, 자, 무릎이 벌어지지 않았었죠. 자, 무릎이 벌어진 이런 상태가 아닌 무릎은 일자로. 자, 이 상태로 편안하게 페달을 돌리는 게 제일 기본적인 자세 중에 하나고요. 그리고 일어서서, 자, 이 상태에서 바운스를 주면서 타는 자세. 그리고 자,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주면서 타주는 자세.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스피닝에서 제일 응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자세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자, 이번에는 여기에서 상체를 위아래로 up down으로 해줄 수 있는 동작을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양손을 잡아주시고 위아래로 바운스 동작을 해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정해주세요. 자, 오른발이 내려갈 때 상체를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시면 돼요. 조금 더 빠르게. 자, 이런 식으로 내 상체의 움직임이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되고요. 대신에 중요한 거는 이 팔에 너무 체중이 앞으로 쏠려 있지만 않는 느낌으로 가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조금 더 편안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상태에서 자, 보이시죠? 자, 손을 크게 사용하지 않더라도 내 코어의 힘으로만 이용을 해서 위아래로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. 이 리듬은 본인이 정하시면 돼요. 한 번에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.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텀을 조금씩 주면서 리듬감 있게 진행을 해주셔도 돼요. 자, 팔 쪽에 힘이 아예 안 들어갈 수는 없겠지만 코어의 힘을 이용해서 앞뒤로 움직여주고 팔로도 같이 지탱을 해주기 때문에 코어와 상체 운동과 그리고 하체 운동까지 같이 하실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지금까지 핏분의 스피닝을 가지고 운동법을 알려드렸어요. 이 영상은 빙글, 카카오티비, 유튜브, 네이버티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